딜러는 도그의 뒤쪽으로 가서 백 어택을 유도해줍니다.
I spent the last two weeks just grinning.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. Ever since my heart's been missing.
네르베의 먹구름이 생성 시 네르베 주변으로 진입하게 되면 파란색 보호막을 받습니다. 네르베 패턴 중 삼각형, 역삼각형 방향으로 구슬이 생성이 되는데 한 개씩 나눠 먹어줍니다. 구슬이 보스에게 들어가면 방어력이 올라갑니다. 노란색 구슬 세 개가 생성됩니다. 각각 세 번의 패링을 성공시켜주면 그로기 딜타임이 성립됩니다. 패링을 다 못할 경우 팀원 중 넨마가 있다면 넨가드로 패턴을 피해줍니다. 두 마리의 분신이 나오는데 홀딩이 있다면 홀딩기를 써서 분신을 뭉쳐줍니다. 분신을 한 마리만 남기게 되면 시간이 지난 후 죽은 한 마리가 부활하오니 참고해주세요. 딜타임이 끝나면 죽어있던 분신에서 너구리가 생성됩니다. 너구리가 있는 동안은 아그네스 방어력이 증가합니다. 너구리를 잡은 후 아그네스는 반사 패턴을 구현합니다. 캐릭터 몸에 눈알 모양이 비쳤을 때 반사 데미지를 입음으로 공격하지 않습니다. 반사 패턴이 끝나면 패링으로 그로기 딜타임을 가지는데 딜이 세서 잡아버렸네.
파티원과 호흡을 맞춰 파란색 발판을 밟아줘야 합니다. 발판 패턴이 끝난 후 패링 패턴이 이어서 나오기에 대기해주시면 좋습니다. 마테카에 처음 시작될 때 세 마리의 몬스터 분신을 패링을 쳐줘야 합니다. 해당 터지는 부분은 마테카의 무적현상이니 무큐기 소모를 자제해주세요. 얼음을 타격해서 얼음 구슬이 나오게 합니다. 얼음 구슬로 타격을 하면 좀 더 빠르게 마테카의 얼음 구슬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. 마테카의 암흑 패턴은 캐릭터 머리 위에 게이지를 확인하고 빨간색이 되는 것을 방지합니다. 게이지가 빨간색이 된다면 뒤로 빼서 게이지 관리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.